여러분 반갑습니다. 청년 일 단 한은지입니다. 희망찬 새해 원기 구십오 년이 밝은 지도 벌써 한 달이 지났습니다. 새해 도학과 과학, 공부와 사업, 영가육상전에 야심찬 계획을 세우신 분들이 많습니다. 지금 이 순간 한마음 챙기는 공부가 중요하다는 사실 다들 알고 계시죠? 원기 구십오 년 일월 전해드릴 소식으로는 신정절 기도식 및 기념식, 종법사님 신년 하례, 칠 일간의 출가여행, 아이티 지진 희생연가를 위한 천도재, 서울교구 교구장 및 교우회 의장 취임식, 화요 공부방입니다. 먼저 원기 구십오 년의 첫 문을 열었죠. 일월 일일 안암교당 이 층 대각전에서 있었던 신정절 기도식 및 기념식의 현장, 영상으로 함께 가보시겠습니다.
항상 본래 마음을 비추고 어디에서나 주인이 되어 일원의 진리로 하나 되어
자기 자신이 성자가 부처의 삶으로 성자의 삶으로 거듭나는
주인으로 사는 사람은 여기서나 저기서나 다 주인이더라.
용민이 형 준비 잘해.
노력. 수고했어요.
감사합니다.
용심입니다.
어이구미.
팔 분. 팔 분.
예, 동력입니다. 불심입니다.
이거 다 골랐네.
도심입니다.
신의입니다.
공부.
자가입니다. 기화입니다.
수행하겠습니다.
교도님들, 가정가정과 각 개인마다 법신불 사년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여기 살고 싶네.
이건 한번 달려갈 거야.
설교면 설교, 잡기면 잡기.
경산 종법사님께서는 성자의 신법으로 거듭나자라는 신년 법문을 주셨는데요. 본래의 마음을 되찾고 언제 어디서나 주인이 되며 은혜로운 세상을 만드는 개벽성자가 되기 위해 노력해야겠습니다. 올해는 안암교당 전 교도가 종법사님을 뵈러 다녀왔습니다. 지난 삼 일 익산 총부 반 백주년 기념관에서 있었던 신년하례 현장 영상으로 함께 보시죠.
출발하시면 야, 누가? 네, 여기 안 되겠다.
네. 마음을 시시조공, 때때로 때때로 마음을 들여다보면서 비우고 훔치고 비우고, 그래서 텅 빈 본래 마음을 회복하시고, 처처작주라, 어느 곳에 가든지 내가 주체적으로 살고 주인으로 살고, 일사사 은생이라. 일을 할 때는 반드시 은혜를 생산해가지고 알맞은 곳에 은혜를 심는.
목표는 종법사님이 내주신 그 법문에 따르도록 하겠습니다.
신년하례는 복 있는 사람들만 가는 거라 땅에 가서도 어, 오늘 못 오신 분들까지 잘 나눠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안암교당에서 준비한 특별한 여행. 올해로 벌써 삼 일째를 맞는데요. 일월 삼 일부터 구 일까지 있었던 칠 일간의 출가 여행. 올해는 익산 성지를 다녀왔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숙제에 있어가지고
유물도지 마지막 도전 안 읽어요. 한 사백여 번 읽었어요.
우리가 산 경계임을 안다야. 그게 우리가 수행이란 건 뭐냐? 내 마음속에 지혜를
종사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글자 그대로 글 그대로 처음에는 무조건 외 외우는 데는 그 다음에는 무조건 믿어야 해.
일을 당해서 자기가 살아가면서 마음을 쓸 때, 마음을 쓸 때, 불을 당했을 때는 죽들어서 하지 말고 아침에 좌선 아무리 하기 싫어도 좌선은 꼭
사람이 원래 육신이 병이 들지 마음은 병이 없다. 이 교법은 제 가슴속에 항시 살아있습니다.
행복하길 바라고 되게 기쁘게
경산종사님. 예.
그리고 대종사님
신화 속 조선사라고 책을
대종사님 교조의 정
또 특별 천도제가 있습니다.
정한 존명이시여.
성화 존영.
사은사요가 겉닦기 식으로
나의 본성을 찾는 거에 집중을 해야 되겠다.
안으로 들어오는 눈길을
종사님께서 원불교 법으로 제대로 훈련난 사람 하나하고 사회사람 백 명하고 안 바꾼다고 그랬습니다.
경계에 놀아나지 않고 공짜를 알아서 무한한 나로 살아야겠다는 생각이
장소 보고 박물관 보고 물건들 보면서 정말 이제 멀었던 게 나한테 가까이 다가오는 게.
지난 일월 십이일 아이티에서 엄청난 강진으로 큰 인명피해가 있었습니다. 안암교당에서도 지진 희생 영가를 위한 천도제와 함께 성금을 모아 원불교 은혜심기 운동본부로 전달하였는데요. 영상으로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번 소식은 지난 이십사일 흑석동 서울회관 대법당에서 있었던 서울교구 교구장 및 교우회 의장 취임 소식입니다. 새롭게 취임하신 왕산 성도종 교구장님과 은산 송경은 교우회 의장님을 화면으로 만나보실까요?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손을 내밀 때 우리 모두는 함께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취임 통보 올려주셨습니다.
출가개혁자 한 사람 한 사람 모두가 이곳 수도 서울에서 펼쳐나갈 수 있도록
우리 서울교구의 역사와 저력이
감사보은하는 처처불상 사사불공의 교법 정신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이 교법에 의해서 세계 어느 곳에서든지 제도의 그런 환경을 만들자는 의미입니다.
이웃 종교를 이해하고 함께 더불어 살려고 하는 마음을 내겠습니다. 우리 원불교 서울교구의 발전을 위해서
원불교와 깊은, 비록 원불교 역사가 아주 짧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는 기성 종교들이 배워야 될 그러한 태도가 아닌가.
안암교당 박원진 교무님. 서울교구 화이팅! 이상으로 취임식 마치겠습니다.
다른 교단에서도 이렇게 같이 와줘서 축하를 해주시니 서로 좋았다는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교구장님 취임을 축하드립니다.
왕산 성도존 교구장님께서 백년성업 억만불공을 구현하시는데 미력하나마 힘을 보태도록 하겠습니다.
일월 화요공부방은 일상수행요법 이, 삼, 사, 오조에 대한 교도들의 강연과 교무님의 설법이 있었습니다. 그 주요 장면 차례차례 보시겠습니다.
그때 얼마나 그 순간에 내가 마음을 일심으로 자기를 바라보냐. 쉽지 않습니다. 먼저 멈춰야 돼요. 안 되는 것을 바라보는 것도 공부예요. 그 유년 공부예요. 마음을 내가 지켜보는 공부. 이걸 많이 해봐요. 그래야 그 사람이 다른 사람을 이해할 수가 있고 엇박에서 넘어갈 수도 있어요. 본래 내가 이런상 같은 존재인데 수행을 통해서 다시 회복한다. 무엇을? 나의 존재를. 마음 원리는 뭐냐? 원래는 이렇게 없건만은 있어진다는 거예요. 있어진다는 거예요. 이 원래 없건만은 이걸 뭐라고 하냐? 대자리라고 해요. 아까 진공자리라고 했어요. 있어진다. 묘하게 있어진다. 공부를 할 때 그 인간적인 본성만 가지고 논하는 게 아니라 본성의 깊은 이해를 넘어서서 신불성의 고백. 요걸 가지고 요 속에 기쁨이 느껴지고 요 속에 내가 맛이 느껴지고 요것과 하나가 되면 아까 요것은 따라옵니다. 따라와요. 나중에 다 해결이 돼요. 이 사은의 감사 생활은 사은이 없어서는 살 수 없는 은혜를 생각할 때 감사할 수밖에 없고 인과 이치 속에 있기 때문에 수용할 수밖에 없고 수용한 게 아니라 그 인과를 내가 창조적 의지로서 마음 공부를 통해서 그 인과를 바꿔나가자는 거예요.
성자의 심법 실천하는 소중한 한 해 되시길 바라며 원기 구십오 년에도 안암뉴스는 더욱 새롭고 은혜로운 소식들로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청년 일 단의 한은지였습니다.
이론의 진리를 크게 드러내시며 세회상 원불교를 창건하사
전 교도님의 정성이 여기 담겨 있습니다. 천삼백육십구 일째 왔습니다.
큰 자리나 작은 자리나 있는 자리나 없는 자리나 다 걸림이 없더라. 실상의 자리를 그대로 일심으로 내가 만끽하면서 산다는 것은 그것이 사사불공이고 일심이고 그것이 바로 무시선이다 그 말이죠.
이월의 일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설 연휴를 맞이하여 십삼 일 청년법회는 출석 플러스 일의 혜택이 있는 자유법회로 십사 일 일반 법회는 쉽니다.
십육 일부터 이십일 일까지 육 일간 음력 정초 특별 축원기도가 있습니다. 평일 새벽 다섯 시 삼십 분 소법당에서 오전 열 시 대각전에서 진행됩니다. 훈련기간인 십구 일부터 이십일 일까지는 우이동 봉도 수련원에서 새벽기도만 진행됩니다. 많은 교도님들이 함께 하셔서 본인은 물론 주위 인연들의 새해 서원을 함께 기원해주는 시간 만드시길 바랍니다. 원기 구십오 년도 일반 청년 고원의 겨울 정기훈련 소식입니다. 이월 십구일 저녁부터 이십일일 오후까지 이박 삼일간 우이동 봉도 수련원에서 진행됩니다. 이번에는 특별히 새로 부임하신 왕산 성도종 서울교구장님도 모십니다. 훈련비는 미리 준비, 일정은 미리 계획하셔서 서로에게 은혜가 되는 훈련이 되셨음 합니다. 화요공부방 일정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일 제삼 수행편, 일상수행의 여법 육 조, 타력생활을 자력생활로 돌리자, 구일 칠 조, 십육일 팔 조, 이십삼일 구 조가 차례로 있습니다. 나를 낮추고 비우는 소중한 시간, 매주 금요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부터 아홉 시 삼십 분까지 헌배 수행의 밤이 안암교당 일 층 소법당에서 진행됩니다.
구름이 가리어도 달은 안양 그달이요 세속이 얽매여도 뜻은 한결 그 뜻이라. 월조도 남쪽까지 골라 앉아 운다거든 내 어이 마음 고향 나의 고향 잊을 건가. 언제 다시 돌아갈 곳 세세봉공 맹세한 곳 그리워라 나의 도량 내 영혼 내 보금자리 내 영혼.